꾸며주고 집중력이 좋다는 책상 배치 팁들 시도해보려 해도 너무 작아서 답도 안 나오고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 큰맘 먹고 가구 다 들여서 꾸며줬는데 엄마 맘은 모르고 왜 자꾸 거실로 나오는지. 아이방을 놓고 엄마들은 대부분 이런 난감한 순간을 겪으시는데요. 그런데 그중 많은 분들이 이 작은 차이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단지 아이 물건 보관이나 잠만 자는 공간들로 포기해버리시곤 하죠. 그렇게 포기하는 이유는 의외로 이 부분을 간과하시기 때문인데요. 사실 그 포인트들이 아이방 인테리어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긴 해요. 처음엔 예쁜 가구와 좀이라도 넓어 보이는 배치로 해결될 줄 알았는데 해봐도 거기서 거기고 정작 아이의 반응은 싱숭하고 의욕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시죠. 그럼 이 막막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돌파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구조가 아니라 시선을 바꾸는 것. 그 공간을 엄마의 시선이 아닌 아이의 시선으로 다시 설계하는 것. 그 순간부터 아이 방은 정리되지 않는 공간에서 아이 스스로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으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막막한 공간을 지나 아이도 엄마도 만족할 수 있는 진짜 아이방을 만들 수 있을지 하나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이방 단순히 잠자고 공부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아이에게는 아주 작은 자기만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이 얼마나 안전하고 존중받는 공간인가에 따라 아이의 집중력, 자존감, 감정 조절 능력까지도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 좋은 배치도 중요하지만 그 공간에도 세심한 배려와 존중이 필요하다는 점, 아이의 방, 아이의 시선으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좋은 배치는 단순히 가구를 어떻게 놓느냐가 아니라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서 시작돼요. 첫 번째로 문이 보이는 책상 배치는 많은 부모님들이 이미 아시죠? 문을 등지고 앉으면 불안감을 느끼기 쉽죠? 그래서 요즘은 문이 보이는 책상 배치들을 많이들 선호하시지만 현실적으로 좁은 방 안에서 좀처럼 그런 배치가 쉽진 않은데요. 문을 정면으로 보기 어렵다면 옆으로 보이는 대각선 방향으로 책상을 배치해보세요. 완전한 통제는 아니더라도 뒤돌아본 책상 배치보단 훨씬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책상 앞을 책으로 빽빽하게 채우는 것보다는 시선이 머물 여백을 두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몰입을 도와줄 수 있어요. 왜 엄마들도 명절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으면 피하고 싶듯 아이도 책이 너무 많으면 날마다 잔치상을 차려야 하는 중압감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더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공부와 휴식 구역은 꼭 나눠주세요. 침대 헤드는 벽에 붙여서 안정감을 주고 책상 옆에는 낮은 책장이나 파티션을 둬서 심리적 경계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단순한 분리만으로도 아이는 훨씬 더 편안함을 느낍니다. 세 번째, 다 넣지 말고 덜어내야 해요. 뭐든지 채워주고 싶은 부모 마음과는 다르게 비우고 싶은 게 아이 마음입니다. 침대, 책상, 책장, 옷장, 수납장까지 모든 걸 다 넣으려 하면 공간은 무기력하고 아이는 점점 자기 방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져요. 그래서 필요한 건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이에게 지금 정말 필요한 부분에 집중해보세요. 편안한 잠자리 아니면 집중이 잘 되는 책상 중심으로 모든 걸 완벽하게 해주려다 보면 오히려 다 놓칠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 미니멀하고 컴팩트한 가구가 더 생각보다 우리가 아이 방으로 정하게 되는 방은 작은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3 곱하기 2.7m의 소형방 기준으로 자칫 잘못하면 방에 가구 몇 개로 꽉 차게 될 거예요. 큰 사이즈의 가구보단 가볍고 옮기기 쉬운 소형 가구를 추천합니다. 또한 아이 키보다 훌쩍 큰 가구들은 아이에게 심리적 압박을 줄 수 있는데요. 아이의 시야는 어른보다 낮고 좁기 때문에 아이 기준으로 꼭 선택해주세요. 반대로 작고 단순한 가구는 아이에게 자율성을 주고 자기 공간에 통제권을 줍니다. 눈높이에 있는 구조로 스스로 꺼내고 정리하고 안고 쉬는 루틴이 만들어지면 할 일을 스스로 정리하는 아이로 자기 주도성의 시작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하이브리드 가구로 공간을 똑똑하게 활용해보세요. 좁은 방에는 크기도 중요하지만 여러 기능이 합쳐진 똑똑한 가구가 정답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파티션 겸 낮은 책장은 공간 구분과 수납을 동시에 해결해주고 개방감까지 줄 수 있어요. 플랫형 접이식 책상은 안 쓸 땐 벽처럼 밀착하면 공간 확보가 쉬워지고 수납 가능한 벤치나 의자는 앉기, 쉬기, 보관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만능맨이죠. 여섯 번째, 수납과 색상 선택은 심리적 안정감의 핵심입니다. 아이방은 심플함이 기본이에요. 시각적 자극을 최소화하고 차분한 색상으로 집중 환경을 조성해보세요. 많은 책이 노출되어 있거나 무언가 잔뜩 꾸며져 있거나 물건이 나와 있으면 오히려 산만함과 위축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자연채광과 시선의 환기도 중요합니다. 자연채광은 아이의 정신력 회복과 생체 리듬 안정에 도움을 주는데요. 너무 두꺼운 암막 커튼보단 은은하게 빛이 들어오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추천드려요. 만약 창밖 풍경이 답답하다면 자연 풍경이 담긴 액자를 활용해 시선의 환기와 아이에게 해방감을 주세요. 여덟 번째, 많은 어머님들이 공간 효율을 위해 침대, 책상, 수납장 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일체형 가구를 선택하시게 되는데요. 공간 활용도는 높지만 아이의 변화 속도를 반영하지 못하는 고정형 구조로 오히려 재배치가 어려워지는 난감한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가볍고 움직이기 쉬운 가구를 사용하는 것이 더 유리해요. 아이의 적응력, 자율성, 집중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특히나 아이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좋아하는 게 바뀌기도 하고 커가면서 성향, 관심사가 시시각각 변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유연하게 조정해주기 위해서 긴 안목으로 신중하게 선택해주세요. 아홉 번째, 아이의 감정 중심 설계가 진짜 핵심입니다. 방이 좋은지 아닌지는 아이의 머무는 시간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자기 주도성의 시작은 내 방이라는 감정적 귀속감에서 시작해요. 부모님이 설계한 공간이 아니라 내가 머물고 싶은 공간, 나의 시선에서 구성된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알아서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 방에 대해 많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자기가 참여한 방이라 더욱 애착을 가지게 될 거예요. 또한 아이마다 포커스도 달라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공부 중심 아이가 있는가 하면 창의 활동을 좋아하는 아이, 침대 중심 아이가 있는가 하면 소파나 좌식 공간을 좋아하는 아이 등으로 모든 아이들은 성향도 관심사도 다른데 다들 똑같은 방 이상하지 않으세요? 남은 공간과 벽 모든 공간을 아이의 관심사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공간으로 과감하게 활용해보세요. 벽면을 이용한 드로잉 공간, 자기만의 1인 체어로 책도 보고 생각할 수 있는 공간, 태양계 모빌, 세계지도 등등 생각해보면 무궁무진하답니다. 한 가지 정답이 아닌 아이의 성향에 맞춘 맞춤 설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부모의 태도입니다. 아이의 공간을 진짜 아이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단지 가구 배치보다 아이의 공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부모의 자세, 내 아이라고 함부로 문을 벌컥 열지 않기, 아이의 책상이나 침대를 무단으로 정리하지 않기, 뭔가를 바꿀 땐 반드시 아이와 상의하기, 이런 태도 하나하나가 아이에게 나는 존중받고 있어 라는 신호를 주며 자기 정체성과 감정의 안전지대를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아이방 인테리어의 진짜 출발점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아이방을 둘러봐 주세요. 무엇이 보이실까요? 지금 엄마의 세심한 배려 하나가 아이의 미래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는 하얀 도화지 같은 아이들 위해 힘들지만 한 번만 힘내봐요. 지금까지 루메홈이었습니다.